자, 오늘은 양자역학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간 독립 슈뢰딩거 방정식을 논의하고요. 그 다음에 그 파동함수가 갖는 물리적 의미, 그리고 이 시간 독립 슈뢰딩거 방정식을 가지고 무한전이 우물에 갇힌 전자의 파동 방정식과 유한전위 장벽을 tunneling하는 전자의 파동 방정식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고 간단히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에서는 전자를 대부분 고전적 입자로 취급합니다. 자, 여기 MOSFET 트랜지스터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번 반도체 공학에서 배울 궁극적인 device가 되겠습니다. 이 MOSFET 트랜지스터는 컴퓨터의 CPU라든가 스마트폰의 두뇌에 해당하는 application processor, 즉 AP 칩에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디스플레이 픽셀 내에서도 thin film 트랜지스터라고 해서 이러한 구조의 트랜지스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devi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MOSFET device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실리콘 웨이퍼 위에 N 플러스 층을 형성을 합니다. 이것을 source와 drain이라 하고요. 그 위에 신호를 입력하기 위해서 source와 drain metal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웨이퍼 위에는 실리콘 oxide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시 그 위에는 gate metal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ource와 drain metal의 전압을 인가해서 전자들을 source에서 drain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gate metal의 신호를 입력해서 전자의 흐름을 차단하기도 하고 잘 흐르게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트랜지스터의 사이즈가 현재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source와 drain 사이의 길이를 우리 channel length라고 하는데 그것이 현재 3나노미터까지 작아졌고요. 실리콘 oxide 층은 12옹스트롬까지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지면 양자역학적인 효과가 일어나는데요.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source에서 drain 쪽으로 전자가 이제는 파동의 성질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tunneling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즉, gate metal에 신호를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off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전자가 drain 쪽으로 멋대로 tunneling해서 전류를 형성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전류이기 때문에 바로 누설 전류에 해당합니다. 자, 트랜지스터를 껐는데도 불구하고 전류가 흐르니까 이런 것들은 누설 전류이자 소비 전력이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switching 동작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트랜지스터는 Switch on, switch off 이러한 것을 연속 동작으로 반복을 해서 구성이 되는데요. 자, gate metal의 스위치를 off 시켰습니다. 신호를 입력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자가 drain 쪽으로 tunneling 함으로 전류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전류를 차단하지 못함으로 switching의 off 동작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반도체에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원치 않는 tunneling 현상을 이용해서 실제로 실용화된 device가 있습니다. 그것이 NAND flash, 즉 USB가 되겠는데요. USB 같은 경우에는 요 gate metal을 하나 더 만듭니다. 요 위에다가 이중 gate metal을 만들어서 게이트에다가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전자들이 요 얇은 silicon oxide 층을 뚫고 이렇게 tunneling해 갑니다. 그래서 이때 전자가 floating gate에 축적이 되겠죠. 이런 것을 메모리에서 이제 쓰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축적되어 있는지 전자의 그 축적된 양을 측정하면 그게 메모리에서 읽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지우기라는 것은 이 gate metal에 다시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해서 전자들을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습니다. 그것을 우리 지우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전자들의 tunneling 현상에 대해서 정량적으로 살펴보고 예제를 통해서 실제 전자가 어느 정도로 tunneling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양자역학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반도체에서 전자는 대부분 고전적 입자로 취급해도 무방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양자역학에서 바라보는 전자는 약간 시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설명할 건데요. 여기 나오는 양자역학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 다 이해하지 못해도 앞으로 반도체 물성, 반도체 device를 학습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단 여기서 양자역학에서 전자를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가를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넣게 된 것입니다. 자, 양자역학은 물질의 이중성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좁은 의미로는 입자의 파동성, 즉 전자의 파동성을 기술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파동의 입자성, 빛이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요. 자, 그런 경우는 우리 이제 양자역학이라고 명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부에서 대부분 배우게 되는 것은 전자의 파동성을 배웁니다. 그래서 실제 물리학도들을 보면 3학년 때부터 한 1년간 양자역학을 배우는데요.
바로 전자의 파동 방정식, 즉 슈뢰딩거 방정식을 1년 내내 여러 상황에 맞춰서 풀게 됩니다. 즉 미분 방정식으로 시작해서 미분 방정식으로 끝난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이 양자역학이라는 것은 막스 플랑크의 흑체복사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광전 효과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탄생하게 됩니다. 빛은 파동이었는데 입자라고 광전 효과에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드브로이가 1924년도에 전자는 입자였는데 혹시 파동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전자도 파동의 성질을 갖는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모든 물질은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을 갖는다라는 물질파 이론을 주창하게 됩니다. 그리고 슈뢰딩거는 전자가 파동이라는 사실로부터 1926년도에 파동 방정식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제 슈뢰딩거는 이 전자의 파동이라는 것은 고전적인 우리 파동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파동함수에 이제 복소수를 도입했습니다. 이 복소함수라는 것은 어떤 파동의 위상을 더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또 전자는 입자죠. 입자는 운동을 합니다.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전자의 진행성, 즉 입자성도 고려해서 파동함수의 복소함수를 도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파동함수의 물리적 의미는 막스 보른이 내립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한다면 파동함수란 입자가 특정 위치에서 발견될 확률이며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슈뢰딩거는 처음에 이 사실을 이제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런데 어쨌든 슈뢰딩거 방정식은 양자역학에서 공리와도 같습니다. 뭐 증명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진리와도 같다는 의미입니다. 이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전자의 거동을 너무 잘 설명해주고 너무 잘 맞습니다. 그래서 슈뢰딩거가 어떻게 이 방정식을 만들어냈는가를 간략하게 회고해 볼 겁니다. 교재에 보면 양자역학 탄생 배경, 뭐 슈뢰딩거 방정식의 유도 과정, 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자세한 건 이제 교재를 참조하시고요. 먼저 전자는 입자이자 파동이다. 그래서 전자가 공간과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가. 그래서 파동함수를 psi xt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함수는 어떤 특정 시간에서 전자의 파동함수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가정을 했는데요. 먼저 포텐셜이라는 것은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 즉 거리의 함수로만 표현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실제 물리계에서 포텐셜이라는 것은 거의 시간에 독립적입니다. 거리에 따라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psi xt를 공간과 시간의 함수로 분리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psi x와 psi t로 변수 분리 가능하다. 우리 상대론에서 보면 빛에 거의 가까운 속도로 운동하는 물체의 경우에는 시공간이 분리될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이 슈뢰딩거 방정식은 어떻게 보면 비상대론적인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슈뢰딩거는 운동량은 입자적 성질을 갖고 있죠. 입자는 위치를 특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량의 위치에 미분 연산자를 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동수는 파동적 성질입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의 시간의 미분 연산자를 도입합니다. 그래서 우리 거리에 따른 파동함수 EIKX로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운동량이라는 것은 h bar K. 그래서 이걸 미분하고 K 대신에 h bar분의 P를 넣으면 운동량이라는 것은 이렇게 위치에 대한 미분 연산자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시간에 따른 파동함수는 e의 -i 오메가 t죠. E equal h bar 오메가. 이 오메가는 진동수입니다. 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또 동일하게 미분하고 오메가 대신에 h bar분의 E를 대입하면 운동량이라는 것은 시간의 미분 연산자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됐던 것입니다. 자, 그럼 시간 독립 슈뢰딩거 파동 방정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고전적으로 에너지라는 것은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독립이기 때문에 우리 운동량에다가만 거리의 미분 연산자를 대입합니다. 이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러한 형태의 파동 방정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슈뢰딩거의 시간 독립 파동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선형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 파동함수의 해도 이렇게 선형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양자역학은 선형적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서 나타나는 건데요. 이 해는 여러 가지 파동함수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또 중첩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파동함수가 중첩이 돼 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뭐 중첩의 개념, 뭐 얽힘의 개념, 뭐 양자 요동의 개념, 여러 가지 중요한 개념들이 나오는데요. 이 파동함수의 해에서 우리 중첩의 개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동함수의 물리적 의미는 무엇이냐? 자, psi xt는 변수 분리해서 공간과 시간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대값의 제곱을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켤레복소수를 곱해주면 시간의 항이 없어져서 결국 psi x 제곱이 됩니다. 이건 0보다 항상 크죠. 그래서 처음에 위치와 시간에 의존했던 파동함수가 위치만의 파동함수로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위치를 특정 지을 수 있는 것은 입자죠. 뭐 입자하고 무슨 연관이 있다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근데 이게 바로 수학적으로 보면 확률 밀도 함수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0보다 항상 크죠. 그래서 파동의 함수에는 마이너스 위상도 있었죠. 그런데 이게 제곱을 하기 때문에 다 0보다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로를 x축으로 하고 파동 함수의 제곱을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음수가 존재하지 않죠. 이런 형태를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fx equal psi x의 제곱이다. 그럼 우리 수학에서 이런 거를 확률 밀도 함수라 그랬죠. 그래서 어떤 A와 구간 B 사이에 이 면적이 바로 확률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사람의 키를 쭉 재가지고 분포를 시켜봤더니 이렇게 됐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170에서 180이다. 이 사이에 사람들이 많이 제일 많다는 거죠. 확률적으로 가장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되게 확률 밀도 함수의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고 이 파동함수를 해석을 해보면 x와 x 플러스 dx 요 사이에 가장 확률이 크죠. 즉, 요 범위 내에서 전자가 입자로 발견될 확률이 가장 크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 밀도 함수가 되기 때문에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전 구간, 뭐 여기를 마이너스 무한대라 하고 여기를 플러스 무한대라 그러면 이 파동함수 제곱을 적분하면 1이 됩니다. 모든 확률은 1이죠. 확률이 1을 넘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파동함수라는 것은 어떤 특정 위치, 여기에서는 x와 x 플러스 dx 사이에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가장 크다. 그래서 바로 이 진폭이 가장 큰 곳, 이곳에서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가장 크다. 이렇게 파동함수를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한번 파동함수를 보겠습니다. 파동함수의 파장이나 진폭이 잘 정렬되어 있지 않은 파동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함수의 절대값의 제곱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요 마이너스 요 밑에 있는 항들이 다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파동함수의 제곱은 확률 밀도 함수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가장 높은 곳은 이러한 구간들, 진폭이 큰 구간들. 그 다음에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적겠죠? 이렇게 이런 의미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어의 원자 모델 우리 잘 기억이 나실 겁니다. 보어 원자 모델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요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이거는 헬륨 원자네요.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 자, 그래서 요 까맣게 표현된 이곳이 바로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많은 곳. 그래서 원자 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전자는 존재할 확률이 점점 희박해집니다. 그래서 이 슈뢰딩거 방정식으로부터 보어의 원자 모델이 약간 수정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까만색 부분에는 전자가 많이 존재할 확률이 크다. 여기서 전자가 많이 발견될 확률이 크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렇게 잘 정렬이 된 이런 파동함수는 어떨까요? 이거는 진폭이 다 똑같죠? 그죠? 그러면 전자가 존재할 확률들이 다 골고루 분포합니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자, 이런 것들은 양자역학적으로 전자가 정확히 어디에 위치하는가 알 수 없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음과 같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자는 어떨 때 파동이고 어떨 때 도대체 입자냐. 이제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이제 양자역학에서는 그거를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관측 전에는 파동으로 존재하다가 관측하는 순간 파동함수가 없어지고 입자가 확률적으로 결정된다. 그러니까 입자의 위치가 확률적으로 결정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파동함수가 이렇게 여러 가지 중첩이 되어 있죠. 이렇게 쭉 존재하다가 관측을 하는 순간 어떤 하나의 특정한 상태로 딱 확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파동함수들은 다 없어진다는 얘기죠. 확정이 되고 이때 전자는 요 진폭의 제곱에 비례해서 확률적으로 나타난다. 이것이 양자역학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파동함수의 붕괴의 그런 물리적 의미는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는 얘기는 아직도 우리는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양자역학이 파동함수가 붕괴되는 그 순간을 설명해 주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법을 보면 가장 지배적인 게 코펜하겐 해석이라 그러죠. 그래서 전자가 파동으로 존재하다가 관측하는 순간 펑 하고 없어지고 짠 하고 입자로 나타난다. 이게 코펜하겐 해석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석법도 있는데요. 이건 이제 확정론을 믿는 사람들이죠. 자연은 확정론이다. 양자역학과 같이 확률론이 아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냐면 여러 상태가 존재하는데 우리가 관측하는 순간 그 중에 한 상태가 그냥 관측이 될 뿐이다. 그러니까 이미 확정된 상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볼 뿐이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전자가 더 지배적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 아직 우리 양자역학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이거 외에도 몇 개 더 있는데요. 뭐 반도체하고 이렇게 특별히 관련이 없는 것 같아서 더 이상 이제 얘기는 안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넘어갈 얘기는 이겁니다. 전자는 파동으로 존재하는데 관측과 동시에 파동함수가 붕괴되고 입자로 나타난다. 그리고 입자로 나타날 확률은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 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양자역학을 그러니까 양자역학에서 보는 전자를 이제 대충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번 시간에 그 문제도 좀 풀어볼까 했는데 다음 시간에 이제 슈뢰딩거 방정식, 그 시간 독립 슈뢰딩거 방정식을 가지고 전자의 에너지는 양자화되어 있다. 이런 예제도 한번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정량적으로 어느 정도 tunneling을 해가느냐, 그거를 다음 시간에 그 슈뢰딩거 방정식의 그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아마 해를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